이거 파보피코 프레임 교체하는 법 알려줄게요. 이거 파보피코는 원래는 이게 prop들이 아바타나 이런 경우에는 나사를 풀어가지고 조립하는 방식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파보피코는 보시다시피 여기 prop을 뺄 수 있는 나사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휘어있는 프로펠러가 있으면은 혹은 바꿔야 되는 거는 과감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서 요런 모양으로 요런 모양으로 만든 뒤에서 뒤에 손으로 이렇게 잡고 모터도 반대편 모터도 이렇게 손으로 잡고 이걸 한쪽 손으로 이렇게 모터를 고정하고 반대 손으로 비틀면서 계속 이렇게 <laughs> 비틀면서 힘으로 빼야 돼요. 너무 세게 하진 마시고 적당히 prop들을 잡고 베베 꼬으면서 돌리면은 살살 빠지거든요. 좀 많이 번거로워요 이게. 네, 요렇게 하면 기존에 있던 prop이 빠집니다. 프로펠러가. 같은 방식으로 다 뺄게요. 짝만 일단 맞춰놓고, 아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프로펠러가 한쪽은 평평하고 한쪽은 뭉퉁해요. 뭉퉁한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평평한 부분이 바깥으로 위치할 수 있게 그렇게 하셔야지 정방향으로 끼우시는 거거든요. 끼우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 어, 이건 요거고, 미리 이렇게 갈아놓을 프로펠러가 있으면은 짝을 먼저 맞춰놓고 책상 위에다가 정렬해 놓은 뒤에 먼저 prop들을 제거하면은 좀 튜닝, 튜닝이라 그래야 되나? 조립하기 좀 수월하시거든요. 저 같은 경우 이렇게 미리 짝을 만들어 놓고 조립하는 편이어서 그렇게 하고 나머지를 다 갈도록 할게요. 얘는 얘고 어딨어?
네, 이렇게 짝을 다 맞췄고요. 짝을 맞췄으니까 이제 아까 하던 prop 제거를 다 해볼게요. 프로펠러가 잼팬이라고 드론 파일럿인가? 거기에 보시면은 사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볼트는 일 점 오 밀리미터 규격으로 사시면은 맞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가려고 하는 게 그쪽에서 산, 산 prop이거든요. prop이 아니고 프로펠러거든요. 보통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한 삼천 원대 한 세트만 들어있는데, 얘들 작은 기체들은 한 세트에 두 개 정도, 두 세트를 갈 수 있는 총 여덟 개가 프로펠러가 들어있어가지고 그런 면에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로펠러가 만약에 한쪽이 좀 이상하다 싶으면은 다른 쪽들도 잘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아바타처럼 삼 점 오 인치 기체나 삼 인치 기체들은 잘 보이지만 요렇게 작은 일 셀, 이 셀 기체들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 프로펠러 손상 같은 게 약간 휘은 것도 잘 티도 안 나고. 그래서 젤로가 좀 심하다 싶으면 혹시 프로펠러가 좀 휘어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아사리 한번 갈 때 전체를 쌍으로 다 교체하시는 게 나중에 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 가격이 오쓰리를 뭐 괜히 이거를 아낀다고 아꼈다가 오쓰리를 날려버린다든지 기체를 잃어버릴 수도 있고, 프로펠러가 드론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냥 좀 귀찮더라도 이렇게 프로펠러를 접어가지고 돌리면 수월하게 빠지거든요. 지금 벌써 세 개 갈았죠? 네, 다 뺐잖아요. 그냥 쌍, 생으로 이걸 빼려고 하면은 이게 잘 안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빼니까 훨씬 수월하게 빠져갖고 이게 꿀팁 중에 하나고, 반대로 끼울 때도 조금 힘든데 끼울 때가 어떻게 보면 더 힘들다 그래야 되나? <laughs> 나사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구멍을 맞춰서 처음에 이렇게 살짝 밀어넣고 끼울 때랑 똑같이 모터를 잡고 이렇게 돌리면서 끼우면 잘 들어가요. 그냥 힘으로 밀면은 오히려 안 들어가고 좀 위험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계속 돌리면서 들어가 끼우면은 조금 조금씩 들어가거든요.
네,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끼웠을 때 여기 있는 나사가 있죠. 안쪽에 있는 요 볼트가, 볼트라 그래야 되나? 요 심이 거의 바깥까지 나올 정도로 끼워주시면 되고, 요 지금 사십오, 젠팬 사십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끝부분까지 밀려오네요. 요렇게 해가지고 한쪽 갈았고요. 나머지도 똑같이 갈게요. 이렇게 한쪽을 모터를 손으로 이렇게 잡아두고, 아이고 힘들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드론 날리면은 프로펠러 맨날 갈고 과감하게 뭐 할라 하다가 집에서 날리고 사무실에서 날리고 이러다가 <laughs> 프로펠러 또 갈고 납땜하고, 그 맛에 조립하고 뭐 수리하고 날리는 재미에 하는 거죠. 솔직히 가는 걸 찍, 보여주면서 하니까 좀 더 힘드네요. 원래 힘들긴 한데 이게.
네, 이쪽도 들어간 것 같네요. 신, 신기한 게 이쪽은 꽉 들어갔는데 얘는 약간 헐렁하게 바퀴 보이는 게 약간 불안해갖고 계속 끼우고 있는데 더 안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힘을 주면 얘가 또 약해가지고 얘가 휘어갖고 안 가느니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갖고 힘은 더 못 주겠고, 어, 들어간 것 같아요. 나머지 갈아볼게요. 일단 중간에 이렇게 한번 맞춰보시는 게 좋아요. 혹시 모르니까 내가 이걸 조립하면서 방향이 틀어졌을 수도 있으니까. 네, 제대로 맞는 것 같고 나머지도 조립할게요. 이게 안 좋은 게 진짜 손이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렇게 프로펠러가 나사로 안 돼 있다 보니까 모터를 이렇게 잡은 데가 손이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신기하게 이쪽 방향은 잘 들어간다. 네, 이쪽 다 끼웠고 잘 들어간 것 같네. 얘가 이, 유단, 유난히, 유달리 많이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조금만 빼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laughs> 너무 들어갔나? 이 정도 뺐으면 됐겠지? 됐고, 마지막 확인하고 튀어나온 거 확인하고, 오씨. 대각선이 프로펠러가 일치하면 돼요. 똑같이 여기랑 여기랑 맞으면 되고 얘랑 얘랑 맞으면 되고.
마지막 프로펠러. 어, 얘는 진짜 쉽게 들어간다. 뭐야? 빠져 날아가는 거 아니겠지? 네, 다 됐어요. 완성. 손은 요렇게 됐습니다. 끝.